네, 토크하는데 관계없죠? 네. 네, 천백이십구 회차! 천백이십구 회차! 자, 천백이십구 회차 일 등 번호가 당첨되면 오십오억에 오십오억으로 하지. 오십오. 오십오 주인공이 되면 그 돈을 어디다 쓸 것인지 토크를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같이 갑니다.
이 액션.
안녕하세요. 로또 트로트 티비 방송 대박!
트로트
네. <laughs> 네, 로또 트로트를 사랑해주시는 전세계 시청자 여러분, 천백이십구 회차 우리 아름다운 세계, <laughs> 아름다운 세계. <laughs>
액션.
안녕하세요.
로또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이 고.
안녕하세요. 로또 트로트 티비 방송 대박! 네, 로또 트로트를 사랑해주시는 전세계 시청자 여러분, 천백이십구 회차 오늘도 어김없이 우리 대한민국의 보물 황금손, 우리 김정일 황금손, 김지미 황금손, 강호동 황금손을 무대에 초대해서 일 등 번호를 꼭 추첨해 달라고 칠월 달에 최고의 모델로 추천 선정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칠월 달엔 못 보면 다 죽는다, 죽어.
안녕하세요.
<laughs> 네, 칠월 달에는 로또 트로트에서 일 등 번호가 나온답니다.
세븐틴.
그래서 이 복선들을 뽑아서 선정을 해가지고 일 등 번호 추첨을 지금 계속, 우리는 일 등 번호 당첨되는 게 목적이니까 그 번호를 지금 추첨을 하고 있으니 여러분도 함께 응원해 주시고 우리 황금손님들한테 힘을, 기를 팍팍 넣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우리 김정일 국방위원장님, 자, 김지미 황금손님, 강호동 황금손님, 네, 멋진 인사 한번 드리시죠. <laughs>
이번은 꼭 당첨돼서 대박 나시라요! 어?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네, 김정일 국방위원장님께서.
칠월달에 일 등 번호를 추첨을 꼭 해 주시겠다고 정말 각오를 단단히 하시고 계십니다. 자, 우리 국민들의 가가호호마다 정말 행복한 경제적인 문제를 해결해 드리겠다고 하니까 천백이십구 회차는 꼭 일 등 번호가 나올 것 같습니다. 네, 국방위원장님 앉으시라요. Come on, sit down please요. <laughs> 네, 자, 우리 천백이십구 회차에 김정일 국방위원장님, 우리 이미테이션이지만 재미있게 멋있게 하겠습니다. 이번 천백이십구 회차에 일 등 오십오 주인공으로 당첨이 됐다. 그 돈을 어디다 쓰실 것인지 시청자 여러분한테 약속 한번 해 보시지라요.
이번에 꼭 당첨되면은 저 산 밑에 물 맞고 공기 좋은 데서 전원주택 한 오백 평 사가지고 농사짓고 오손도손하게 모두 가족들하고 잘 살아보겠어요?
네. <laughs>
여러분도 마찬가지. 나만 그런 게 아니라 여러분들도 그렇게 하시라요. 예?
네, 정말 아름다운 행복한 가족을 위해서 산 밑에 물 좋고 산세 좋은 곳에서 정말 아름다운 집과 또 우리가 채소와 열매를 맺어서 음식을 만들어 먹는 그런 곳을 만들어 보겠다고 하십니다. 그 꿈이 이루어지고 여러분들도 꿈이 이루어지기를 우리 김정일 국방위원장님께서 이렇게 열심히 복선을 가지고 나오셨습니다. 네. 앉으시라요, 동물에. 동물에. <laughs> 네, 네. 아니, 일 등 번호가 지금 당첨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일등 번호 맞으면 위원장도 뭐라고 부르라고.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김정일 국방위원장님, 정말 일 등 번호 뽑아주시려고 지금 로또 트로트 방송에 출연을 하셨는데, 네.
이번에는 이 우리 로또 트로트 티비 방송에서 뽑은 걸 꼭 당첨될 겁니다.
네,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자, 우리 김지미 황금성님, 우리 오십오 개 천백이십구 회차 일 등 주인공이 됐다. 그 돈을 어디다 쓰실 겁니까?
네. 저는요, 오늘 그 엠씨 사회 보신 우리 이대령님하고 코드가 잘 맞잖아요.
네.
그래서 언젠가 한번 우리 얘기했어요.
<laughs> 네.
제가 어, 당첨이 되면 또 우리 대령이 언니랑 제 마지막 달란트가 그 연예인들이 갈 수 있는 요양원 짓는 거였잖아요.
어, 네, 네.
그거를 언니랑 같이 지어서 운영하고 싶다고 같이 얘기한 적이 있어요.
네.
그래서 꼭 그거 지키려고 합니다.
아, 이루어질 겁니다.
<laughs> 예.
우리 칠월에 꼭 일 등 당첨이 되면
예, 네.
하이.
우리 연예인 요양병원을 지어서 우리 김지미와 제가 이사장을 하고 또 회장은 김정일 국방위원장이 <laughs> 회장을 하고 또 사무총장 돈을 관리하는 강호동이가 <laughs> 사무국장을 하고, 네, 우리가 가족들끼리 오손도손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양병원. 네. 예. 제가
네.
화이팅!
제가 꼭 자기 전에 그거 꼭 그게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항상 빌어요.
네. 아, 칠월 달에 이루어진다고 하니까 우리 김지미 황금손님께서 오늘 세 번째, 네 번째 번호를 꼭 일 등 당첨 번호로 추첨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사실. <laughs> 예. 예, 기를 모아주세요.
네, 길을 팍팍 모아드리겠습니다.
예, 예.
자, 우리 강호동 황금손님 천백이십구 회차에 일 등 주인공 오십오억 당첨 주인공이 됐다. 그 돈을 어디다 쓰실 것인지.
아, 저는요, 요트를 하나 사야 되겠어요.
네.
요트를.
예.
요트를 사갖고 세계 일주 여행을 가는 겁니다.
<laughs> 아우, 네.
남극도 가고 북극도 가고 고래도 잡고 거북이도 타고 <laughs> 상어, 그래, 상어도 잡고 인어공주도 만나고 다 해보고 싶어요.
상어 잡아야지.
<laughs>
<laughs> 너무 좋은 생각이에요. 돈 있으면 여행을 가고 세계 일주가 어떻게 생겼는지 입는 옷, 먹는 옷, 의식주를 다 공부하고 다니겠답니다. 자, 우리 멋진 황금손님들 이렇게 보물들을 선정을 했으니 무대에서 멋진 노래 한번 들어보고 일 등 번호 천백이십구 회차 일 등 번호를 꼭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노래하세요.
연장공지 노래하시라요.
김정일 국방위원장님 노래하시라요.
노래가 계시라요.
<laughs>
어떤 것이기요?
언니 거, 언니 거, 언니가 마이크 줘야 돼.
어,
Hello.
아, 언니 마이크.
아미새
아미새 디스코로 때려주시라요.
디스코로 때려, 디스코로 때려주시라요.
<laughs>
<laughs> 노래를 잘하시네, 정일 오빠가.
노래 잘해요, 오빠. 어.
갑니다. 큐.
오빠는 딱 있잖아. 일어서.
아름답고 미용세 아미새 당신 남자의 애간장만 여자 안 보면 보고 싶고 보면 미워라. 다가서면 멀어지는 아름다운 미움새. 아미새 아미새 아미새가 나를 울린다. 시린 이로 사랑인가. 아미새야 아미새야. 미워할 수 없는 새 아미새 당신 남자의 약한 마음을 어느 여자 간다고 말만 하면 눈물 흘리네. 떠나려는 정을 주는 아름다운 미움새. 아미새 아미새 아미새가 나를 울린다. 시린 이로 사랑인가. 아미새야 아미새야 아미새 아미새 아미새가 나를 울린다. 시린 이로 사랑인가. 아미새야 아미새야.
이야.
와,
위원장님 최고예요.
난리 나시네.
위원장님 에너지 박수, 에너지 사랑이 날라고 미스터란데.
아유, 춤도 이쁘게 잘 추네. <laughs> 춤도 이쁘게 잘 춰, 나요. 춤도 이쁘게 잘 춰.
자, 땡기시라요, 땡기시라요.
땡기시라요.
아유,
예.
노래를 진짜 맛깔나게 부르네 오빠가.
오빠 춤도 잘 추네.
음,
전화 받냐?
예.
응, 전화 통화하고 해.
아주 스포츠 댄스를 치시는 거야. 너무너무 잘하시네.
어우, 춤을 이렇게 이쁘게 잘 춰?
이쁘게 잘 치네.
아, 버렸어요.
아직 끼가 끼가 다보다
전국적으로 망신돼 버려.
<laughs> 망신되는 괜찮으라네.
예, 오늘도 되는데 오늘 현재 있거든요.
그 춘곡을 해놨어.
음,
몇 가지를 내가 매니저를 해놨.
그런데 예,
내
옷 이쁘다.
충치, 충치가.
옷 이뻐. 나는 위에만 봤더니 옷이 이뻐.
아니 나 오늘 음악 때문에
어, 여- 옆으로 살짝 살짝 돌려가면서.
금붕어, 금붕어 쪽제비 날개 갖고.
맞아. 금붕어. 금붕어 꼬리, 꼬리하고 쪽.
아니 연락선
어, 어, 그래. 맞아, 맞아.
버, 버섯 같지 않아요?
버섯? 버섯 버섯.
어, <laughs> 그래서 같아. 아유, 요즘 옷들이 이쁜 것들이 많아.
울고 가는 그 말을 물새 한 마리 애처로이 맺히네요. 낯설은 그 태양 항구에 동정에 떠나야 할 강배니 고동을 울리네 눈물 어린 조각들도 내 서름을 알까요? 기약 없이 떠나간 내 사랑도 아니요. 상금이 돌아 돌아 나는 연락서 오더라.
무정한 순정을 바쳐 사랑했기에 너무나도 약속하네요. 낯설은 태양 후에 꿈을 기르며 못 잊어서 불러보니 엄마의 찾아간다. 항구에서 항구로 흘러가는 거리고 찾아가는 낯선 땅에 내 희망을 안고 쌍구도 울리면서 나가는 연락선.
연락처를 떠나갈까?
눈물이 난다.
노래 노래 너무 좋지?
연락처를
와, 라이브로 괜찮았지?
가사가 좋잖아.
언니 못하게 했었는데 진짜.
어, 어.
좋았어요.
응.
너무, 너무 좋았어. 호동이가 넋을 잃어가지고 손발 떼고 그랬어.
괜찮아 그지?
어. 정재현의 노래 연락선이 굉장히 오래됐잖아.
오래됐는데 가서 신도 못 믿어. 이 안무 불러.
사랑은 무죄다.
키도 높고 잘 불렀어.
당신은
이 언니 좀 그죠?
이거에 무슨 물새같이 생긴 콩구멍 물새같이 생겨가지고. 아니 옷이 물새같이 생겨가지고 어, 내 연락선 연락선 이제 오래됐거든 정재현의 노래.
노래하고 어울린다고.
지금 그 이거가 있나?
응?
아,
한국 거야?
아니요. 사랑은 무죄.
나오나 보네요.
사랑은 무승부가 아니고.
사랑은
<laughs>
사랑은 무죄다.
무죄. 사랑은 무죄다. 강호동, 강호동, 강호동.
그냥 키 안 내려도 딱 크잖아.
어, 어.
안 키 안 내려.
그래, 오기로 했어. 강호동, 강호동.
실은 띠를 먹고 와.
예?
너무나 보고 싶어서 도무지 잊지 못해서 한동안 힘들었어. 내 내 가슴을 알았어. 내 모습 불쌍했는지 하늘이 동정했는지 그녀를 다시 만나서 파티가 열린 그 밤에 하지만 용기 내서 가까이 갈 수 없던 이유로 운명의 장난 앞에서 말없이 바라볼 뿐 산소 한 번이라도 전심에 옷을 벗어버리고 죽어도 후회 없이 사랑에 빠져보고 싶다. 한 잔의 술에 취해서 음악이 비틀거릴 때 애청의 리듬 속에서 노래도 부르고 있었지. 가슴이 터질 것 같아. 이러다 미칠 것 같아. 마음이 다른 곳으로 난 갈 수 없는지 이 기분 일으킨 대로 가슴이 좌우는 이대로 들뜨는 나의 마음을 너에게 주고 싶다. 사랑처럼 당당히 그녀에게 다가가 이제 말하고 싶다. 사랑은 무죄란 걸 이제 말하고 싶다. 사랑은 무죄란 걸.
오!
아유, 아유 세상에 어쩌면 저렇게 열명을 가지고 저렇게 몸이 가볍냐? 내일 산딸인데.
아,
빨리 바꿔. 언니 이걸로 해. 노동인데.
예.
아, 자, 일어나세요.
뽑아야지. 일어나셔.
천백이십구 회차. 이게 천삼십, 천백이십구야?
이십구, 이십구, 어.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세 번째.
아,
삼십 찍어야 되잖아.
응? 응. 번호만 뽑으면 돼, 이제. 번호만. 노래 안 하고. 음. 자. 자, 오십오 개 길을 모아봅시다. 한번 와! 해, 하세요. 음, 큐 하면. 음.
갑니다.
큐! 네, 천백이십구 회차 오십오 개 길을 모아보세요. 네, 오십오 개 당첨되기 위해서 우리 황금손님들이 기를 팍팍 모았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기를 모아주시면 꼭 일 등 번호가 천백이십구 회차에 나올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자, 천백이십구 회차 함께 기를 모아서 첫 번째 번호 김정일 국방위원장님 날래날래 뽑아주시나요? 자, 기를 모아주세요. 하나, 둘, 셋.
꼭 대박 나시나요?
올 크린. 네.
아, 행운의 번호 십칠 번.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
네. 천백이십구 회차 첫 번째 번호 십칠 번이 나왔습니다. 자, 두 번째 번호 갑니다.
어이,
하나, 둘, 셋.
셋.
네. 야, 친구 번호가 따라 나왔습니다.
또 청, 청구이 또 나오고 일.
네.
십칠 번에 의해서 십구 번.
네, 십구 번이 두 번째 번호 나왔습니다.
어.
축하드립니다.
네, 십칠 번, 십구 번, 십 번대 번호가 이렇게 친구 번호가 나왔습니다. 자, 우리 김지미 황금손님 시청자 여러분한테 황금손을 한번 흔들어 주세요.
김지미 황금손 하나,
둘, 셋.
저! 나와라!
오, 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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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십구 번입니다. 이십구 번.
천백이십구 회차에 이십구 번을 추첨을 해주셨습니다. 이십구 번이 또 제 생일 번호거든요.
아, 그래요?
네, 천백이십구 회차 이십구 번이 회차의 번호가 당첨이 됐습니다.
아이고.
자, 네 번째 번호 가겠습니다. 네 번째 번호
하나,
하나, 둘,
셋!
셋, 와.
와, 나왔다.
이십 번, 이십 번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해요.
전부 다 이제.
이십 번대 십구 번, 이십 번 연속 번호가 나오고 구 번, 이십구 번 끝번호 수가 나왔습니다. 자, 우리 강호동 황금손 시청자 여러분 앞에 황금손을 흔들어 주세요.
하나, 둘, 셋!
둘, 셋.
와!
오, 네.
자, 오늘의 행운 삼십오 번.
네.
당신에게 갑니다.
네, 오동이가 오 번 번호를 뽑았습니다. 끝번호 오 번 강호동 삼십오 번 추첨해 주셨습니다. 자, 여섯 번째 운명이 달려있는 번호 천백이십구 회차 여섯 번째 운명이 달려있는 번호 길을 넣어주세요.
사,
하나, 둘,
셋!
셋.
나와라!
살살살살살살살살.
오!
네. 웬일입니까?
삼십 번.
네.
<laughs> 축하합니다.
네. 와, 이십구 번, 삼십 번, 십구 번, 이십 번. 자, 연속 번호이면서 끝번호가 구 번 번호, 끝번호가 영 번 번호, 형제 번호가 나왔습니다. 자, 보너스 번호 남았네요. 천백이십구 회차 육해공 해병 해병 가수 이대령이 뽑아드리겠습니다. 자, 천백이십구 회차 보너스 번호 하나, 둘, 셋.
이 번!
아, 아까도 이 번.
네. 보너스 번호 이 번이 나왔습니다. 이 번, 옐로우 색깔 이 번. 자, 천백이십구 회차 우리 시청자 여러분 귀에 쏙쏙 들어갈 수 있게끔 번호를 한번 합창으로 불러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번호
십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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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틀렸어, 틀렸어.
이 번. <laughs> 첫 번째 번호,
죄송합니다. 십칠!
두 번째 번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보너스 번호.
십구! 이십구! 이십! 삼십오! 삼십! 이 번!
네, 이 번호가 나올 수 있도록 대박을 한번 불러 질러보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번에 나오너라 대.
파! 대박 나세요!
아이고, 수고하셨어요.